이번 시간에는 가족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족을 모를 사람이 누가 있겠습니까? 바람직한 가족, 기능적 가족, 바람직하지 못한 가족, 역기능적 가족 이렇게 해서 기능적 가족과 역기능적 가족에 대한 이런 그 특징을 적었습니다. 굳이 우리가 시험용 강의를 진행하면서 여기를 가지고 우리가 읽어드리기는 그렇습니다만 특히 역기능적 가족을 보시면 가족 구성원들은 서로 경계하거나 적대적이다, 거리감이 있다, 수동적이다, 배려가 없다, 가족 규칙이 일관성이 없다, 힘의 구조가 수시로 저 6번 체크해 주시고 힘의 구조가 수시로 바뀐다. 이게 꼭 부정적 측면에서만 접근할 것이냐 하는 문제도 있지만 어쨌든 안정성은 떨어진다는 점에서 역기능적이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족 구성원들 간의 힘의 구조가 수시로 바뀐다. 거기다 체크하시고 나머지는 좋습니다. 그다음에 가족 구성원들 간에는 바로 경계선이 존재하죠. 우리는 인간들도 또 가족들도 또 다 체계로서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그 당사자의 정체성을 인정해주는 외곽에 보이지 않는 관념의 선을 경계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가족에도 다른 가족과 다른 환경과의 경계선도 존재하지만 가족 구성원들 사이에서도 바로 다른 구성원들과의 소위 경계선이 존재를 합니다. 처음에는 어린 시절에는 잘 모르니까 엄마 아빠나 형 누나 또는 그들의 권위를 전혀 인정하지 않고 경계선을 마음껏 들어다니고 또 들면 알미하지만 점차 나이가 들어가면서 엄마 아빠의 권위도 인정해야 되고 또 나이가 들어가면서 부모지만 자식의 권위도 인정해주는 이런 그 자중하는 이런 모습을 보이게 되는데 바로 그 모습을 보이게 되는 말하자면 그 한계선을 우리가 경계라고 합니다. 가족 구성원들 간의 경계선에는 여기 있는 것처럼 밀착된 가족으로서 분리되지 않은, 분화되지 않은 밀착된 경계선도 있고, 그런가 하면 분리된 가족, 아주 자유분방하고 개성이 강한 듯이 표현할 수 있지만 사실은 서로 무관심할 수도 있는 분리된 경계선도 있고, 그런가 하면 어느 정도의 반투과성을 가지고 넘어설 수는 있으나 넘어서는데도 한계가 있고, 그리고 서로 넘어서지 가능한 한 넘어서지 않으려고 자중하는, 서로 의사소통도 자연스럽고 자유로우면서도 어느 정도 제한, 컨트롤, 소위 절제를 하는 이런 경계선이 있는데 그 경계선을 명확한 경계선이라고 우리가 일상적으로 생각할 때 바람직한 경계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밀착된 가족이나 분리된 가족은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되 오른쪽 3번에 있는 명확한 경계선을 보시면 명확한 경계가 있는 곳에서 가족원들은 지지를 받을 수 있고 건강하게 양육되며 어느 정도 자율이 허락된다. 경계선은 지지, 양육, 포용 등을 제시하면서 다른 한편으로서는 사회적 실험의 자유, 개별성, 그 자신만의 자아 정체성 등을 인정을 한다. 자, 이런 등등을 우리가 읽어보시면 됩니다. 특히 경계선이란 용어는 나중에 가족치료를 보게 되면 바로 미누친 모델이라고 하는 구조적 가족치료에서 아주 핵심 용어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을 미리 뭐 알고 계시리라지만 미리 한번 다시 선수학습을 해봤습니다. 그다음에 가족 생활주기가 있지요. 가족 생활주기. 가족 생활주기는 어느 누구나 똑같은 생활주기로 표현하진 않죠. 표현하지는 않지만 사실은 거의 비슷한 칸티기를 통해서 생활주기를 설명을 합니다. 뭐 암기라고 하진 않겠지만은 여기 카터와 맥골드릭과 같은 경우에는 가족 생활주기를 소속되지 않은 성인 단계, 그때문에 소속되지 않은 성인 단계는 아직은 미혼의 상태에서 독립된 개체로 살아가는 단계까지를 소속되지 않은 성인 단계. 그리고 나서 결혼, 미혼의 단계로 넘어서 신혼부부 단계, 어린 자녀를 둔 단계, 청년기 자녀를 둔 단계. 바로 이 혼인이란 이름으로 부부가 만들어지고 혈연이란 이름으로 부모 자식 관계가 만들어진 단계를 세 개의 단계로 나눴죠. 신혼부부 단계, 어린 자녀 단계, 청년기의 자녀를 둔 단계, 세 단계. 그리고 나서 이제 자녀가 분화되어 가는 단계에서 자녀의 독립 단계, 그리고 자녀가 또 후세를 남으로써 할아버지 할머니 조부모가 되는 단계. 이렇게 카터와 맥골드릭은 이렇게 나누기도 했지만 두발과 같은 경우에는 거기 보면 미혼의 단계는 다루지 않았어요. 두발은 바로 기혼의 단계부터 다뤘는데 자녀가 없는 부부, 자녀 임신 가족, 학령 전 가족, 학령 전 자녀 가족, 학령기 자녀 가족. 그야말로 결혼 이후부터 시작해서 이 자녀가 있는 단계를 6개의 단계로 나눴어요.